소인수분해 활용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 삼십오보다 크고 사십보다 작은 자연수이다. 삼십오보다 크니까 뭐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보다 작으니까 자연수죠. 두 개의 소인수를 가지고 두 소인수 합은 이십일이다. 그러니까 삼십육은 삼으로 소인수 분해하면 삼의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, 삼십칠은 삼십칠 하나, 삼십팔은 이 곱하기 십구니까 삼십팔은 이 곱하기 십구잖아. 이 곱하기 십구. 그러니까 이십일이 나와요, 답이. 그러니까 삼십구는 삼, 삼 곱하기 십삼이잖아요. 그러니까 십육이 나오고 정답은 이십일이죠. 그죠? 이십일. 삼십오보다 크고 사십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두 개의 소인수를 가지며 두 소인수 합은 이십일이다. 이게 생각해보면 할 수가 있어요. 나 처음에는 몰랐는데.